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제네시스 최초의 에스유브이 모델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탑승해 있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경쟁 모델 수입 차량 대비 정말로 많은 옵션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는 어떤 옵션들이 있고 그 옵션들은 어떤 기능들을 수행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있는 옵션들에 대해 상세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옵션 매뉴얼 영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고려하고 계시거나 제네시스 gv80 출고를 앞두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오늘 이런 매뉴얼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왼쪽 도어부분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모리 시트는 두 명까지 저장이 가능하고요. 주행 중엔 저장이 안 되고 정차해 있을 때만 저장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하단부로 내려가 보면 이제 윈도우 버튼 네 개, 그리고 전동 선블라인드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올리면 전동 선블라인드가 좌우측이 동일하게 동작이 되게 되고요. 이 부분 수동으로 넣게 되면 이건 빠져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차일드 락 버튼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도어 잠그고 해제하고, 그리고 좌우측 사이드미러 버튼 누르고 방향 조절, 그리고 수동으로 사이드미러 접고 펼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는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사각지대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사각지대 어시스트도 있기 때문에 크게 주행하는 데 있어서 차량이 크지만 불편한 부분은 없었고, 여기 A필러에 쪽창이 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도 사각지대를 최소화했다라는 부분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부분에는 조명 밝기 조절이 가능하게 되고, auto stop and go를 끄고 켜는 버튼과 차선 유지 어시스트 끄고 켜는 버튼, 이에스피를 끄고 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트렁크 열림과 닫힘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는 또 오른쪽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서 속도도 조절할 수 있고요. 또한 음성으로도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two spoke 핸들 좌우측에 적용되어 있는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부분 사람이 말하는 모양을 눌러보게 되면 카카오아이와 이렇게 연동이 돼서 음성인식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말씀해
다양한 음성인식 제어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명령을 내려보겠습니다. 조수석 창문 열어줘.
조수석 창문을 열게요.
네, 이렇게 음성으로 조수석 창문까지 열 수 있게 되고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트렁크 열어줘.
테일게이트를 열게요.
네, 이렇게 음성으로서 저렇게 트렁크까지 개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트렁크를 한번 닫아 볼게요.
네, 말씀해 주세요.
트렁크 닫아줘.
테일게이트를 닫을게요.
네, 이렇게 음성으로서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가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하단부는 이제 통화하거나 통화 끊거나 하는 버튼으로 통합이 되어 있고, 볼륨 조절과 이전 곡, 다음 곡, 그리고 여기는 모드 변경, 그리고 즐겨찾기 메뉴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오른쪽에는 트립 컴퓨터 메뉴를 여기서 조작할 수가 있게 되고요. 보시면 여기서 트립 컴퓨터 메뉴를 다양하게 변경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핸들 조향 어시스트 버튼 마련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 사용했을 때 여기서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 버튼은 이제 트립 컴퓨터의 메뉴를 상하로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단에 모드 버튼이 이제 반자율 주행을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정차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작동 조건이 아니다 라고 나오게 되죠. 그래서 주행 중에 눌러보면 현재 속도로 세팅이 되게 되고요. 하단에는 이제 앞차와 차간 거리를 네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핸들 좌우측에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버튼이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two spoke 핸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좀 어색했지만 계속 보다 보니까 뭐 적응이 되는 부분도 있고, 핸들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좀 좌우 대칭이 되기 때문에 안정적이다라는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보다 보니까 적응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기판을 보게 되면 옵션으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렷한 시인성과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오른쪽 버튼을 통해서 다양한 트립 컴퓨터 메뉴를 여기서 변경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뭐 연비라든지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다양한 기능들, 요소수 레벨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이렇게 네, 화면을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클릭하면 하단에 이렇게 쓰리디 효과도 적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 있는 메뉴를 통해서도 간단하게 메뉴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바로 화면이 연동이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에서 더욱 상세한 메뉴를 컨트롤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번엔 십사 점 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중앙 디스플레이는 총 스물두 개의 어플 모양의 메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많은 기능들 중에서 가장 필요하다라고 느꼈던 부분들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도를 눌러보게 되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네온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상단에 나침판 모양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총 여러 가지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오른쪽에 증강현실 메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일반 모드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투디, 쓰리디 이렇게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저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가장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았고, 아무래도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색다른 기능이다 보니까 이걸로 계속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비 같은 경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주행 리뷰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크게 사용한 부분은 없고, 이 설정 부분에서 조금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보면 위치와 밝기, 디스플레이 내용도 모두 다 조절할 수 있게 되고요.
운전자 보조 기능을 들어가 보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먼저 Smart Cruise Control을 눌러보게 되면 여기 드라이브 모드 연동과 운전 스타일 연동이 있게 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는 머신러닝 기반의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운전 스타일 연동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연동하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에코, 컴포트, 스포츠, 그리고 커스텀 모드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모드에 따라서 반자율주행의 속도를 지원하게 되는데요. 에코는 천천히, 컴포트는 보통, 스포츠는 빠르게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 스타일 연동을 하게 되면 여기서 운전 스타일 보기가 있습니다. 운전 스타일 보기를 눌러보면 여기서 앞차와 차간 거리는 가깝게, 그리고 가속 강도와 반응 속도는 강하게, 빠르게 이렇게 직접 조절할 수도 있고 이 차량에 직접 학습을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머신러닝 기반의 반자율 주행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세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평상시에 운전 습관에 따라서 차량이 알아서 학습을 해서 반자율 주행을 세팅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전 스타일 연동으로 해놓는 게 조금 더 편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행 편의사항을 눌러보게 되면 여기 요 세 가지가 모두 다 켜져 있어야 반자율 주행을 고속도로에서 사용하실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차로 변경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차로 변경 보조를 켜주셔야 되고, 고속도로 주행속도 자동 조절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주행을 세팅을 해놓고 과속 카메라를 만나게 되면 알아서 이 차량이 시속 팔십, 시속 백 미만으로 맞춰주는 그런 안전 기능도 켜져 있어야만 조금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반자율 주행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많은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뭐 경고 음량도 조절할 수 있고요. 여기서 공조기 세팅이라든지 라이트를 들어가 보면 실내 무드등 ambient light의 밝기와 색상도 정말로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일 하단에 사용자 설정 들어가 보시면 정말로 다양한 컬러의 네, 실내 무드등 ambient light를 여기서 직접 설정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의 속도도 여기서 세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저속 구간에서부터 지능형 라이트를 원하기 때문에 이십 킬로미터 이상 작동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말로 다양한 기능들, 도어 테일게이트를 보면 테일게이트 열림 속도도 조절할 수 있고 열림 높이까지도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입체 계기판, 쓰리디 계기판도 켜고 끌 수 있고, 편의 기능에는 후석 승객 알림 기능과 무선 충전, 액티브 사운드도 여기서 켜고 끌 수가 있게 됩니다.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 액티브 사운드, 실내 스피커를 통해서 조금 더 다이나믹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고요. 시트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트를 지금 조절해 보면 이렇게 터치만 하더라도 현재 내가 어디를 조절할 것인지 이렇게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앞뒤로 움직이고요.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고 여기서 네, lumbar support도 조절하고 좌우측 사이드 air bolster도 여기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편하게 세팅이 잘 되어 있고, 디지털 키를 통해서도 이제 휴대폰으로 차량 문을 잠그고 열고 시동까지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메뉴를 좀 더 살펴보면 여기 시트 메뉴가 있습니다. 이 시트 메뉴는 이제 앞좌석 시트가 아닌 뒷좌석 이 열 시트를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전후 위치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앞뒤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 또한 여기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움직이면 조절 가능하고, 쿠션 각도와 또 휴식 모드라는 게 있어요. 휴식 모드는 각도를 조금 더 편안하게 해서 네, 여기서 좌측과 우측 휴식 모드를 모두 다 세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편하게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가족 단위로 차를 운행하시는 분들, 뒤에 아이들이 탔을 때 훨씬 더 편하게 세팅을 해줄 수가 있다. 일 열에서도 이 열 시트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보면 굉장히 얇고 길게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그랜저에서도 먼저 확인해 봤던 그런 송풍구 디자인입니다. 송풍구가 얇아서 소리가 크진 않을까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소리는 신경 쓸 정도로 크진 않았어요. 거의 소음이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강하게 틀더라도 크게 소음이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그 하단에는 아날로그 버튼과 터치 버튼이 적절히 섞여 있는 디스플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모두 다 이렇게 클릭해서 아날로그 버튼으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여기서도 돌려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 여기 중앙 디스플레이만 터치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네, 공기청정 기능도 여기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네, 방향, 바람의 방향도 조절할 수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터치로 켜고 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뒷좌석의 온도 조절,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절까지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특징입니다. 굉장히 편하게 세팅을 잘 해놨다라고 생각이 드는 버튼들의 조합이에요. 그리고 하단에는 이제 수납 공간, 이 안쪽에는 이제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만 놓더라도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여기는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와 보면 이 버튼은 이제 볼륨 조절 버튼이고요. 이 옆에는 라디오 주파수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가운데는 홈 메뉴 버튼, 백 버튼, 그리고 메뉴 버튼이고요. 가운데 홈 메뉴에는 이렇게 점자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전 중에도 홈 메뉴를 보지 않고도 이렇게 느낌으로 찾을 수 있게끔 마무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하단에는 제네시스 컨트롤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운전하면서 직접 터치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먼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하단에 제네시스 컨트롤러를 통해서 메뉴를 조금 더 편하게 조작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 하단에는 이제 요 버튼은 오토 홀드 버튼이고요. 요 버튼은 이제 중립 주차를 하게 될 때 중립 주차 P release 버튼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중립 주차를 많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필요한 버튼 중에 하나죠. 벤츠나 독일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중립 주차가 지원이 안 되는데 이렇게 편하게 또 버튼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다이얼 방식의 기어 변속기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깊게 돌리면 후진이고요.
살짝 오른쪽은 중립, 깊게 오른쪽은 전진이고요. 파킹은 이렇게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주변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오기 때문에 야간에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기어 다이얼 변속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옆에는 open pore ash wood trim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삼백만 원을 추가해야만 경험하실 수가 있는 그런 소재고요. 이 안쪽에는 두 개의 컵 홀더와 사이드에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와 보면 이 버튼은 이제 한 번만 누르면 서라운드 카메라가 나오게 되고요. 길게 꾹 누르게 되면 원격 주차 후진 기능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직접 차에서 내려서 원격으로 주차할 수가 있게 되고요. 스마트 키를 통해서도 원격으로 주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주차 감지 센서 버튼이고요. 이 오른쪽 버튼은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을 켜고 끌 수가 있게 됩니다. 가운데 있는 이 동그란 다이얼은 누르지 않고 돌리게 되면 드라이빙 모드를 총 네 가지로 바꿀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한번 누르고 돌리게 되면 터레인 모드, snow, mud, sand 이렇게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드라이빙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센터 armrest 콘솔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으로 좌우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스티치와 같은 부분들, 그리고 시트의 이런 퀼팅 부분, 굉장히 조금 볼륨감 있고 럭셔리한 퀼팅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반적으로 네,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소재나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동승석 walk-in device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직접 동승석의 각도와 앞뒤 네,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트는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직접 앉아봤고 오래 주행을 해본 결과 굉장히 편하고 고급스럽다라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색상 조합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과 그린 이렇게 투톤으로 조합이 되어 있고요. ash wood trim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 같은 경우에는 어두울 때는 블랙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밝은 낮에는 확실하게 그린이다 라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튀지 않으면서도 유니크한 가죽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컬러가 바로 이 그린 컬러입니다. 그리고 상단부를 보게 되면 이 실내 조명 기능인데요. 여기 좌우측에 터치로 이렇게 조명을 켤 수가 있고 빌트인 캠 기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오에스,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 그리고 실내 무드등과 문 열었을 때 무드등 들어오게끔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하이패스, 그리고 하이패스의 볼륨 조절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는 이렇게 눌러서 네, 빼시고 이렇게 직접 눌러서 넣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너는 이 실내 네, 가죽과 동일한 컬러의 헤드라이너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졌을 때는 약간 알칸타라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네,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라이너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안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소재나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고급스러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인테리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gv 팔십 실내 인테리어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앞좌석 일 열 시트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좌석만 하더라도 정말로 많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열 시트와 이제 외관 기능들은 제가 이 부로 따로 또 마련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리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네시스 gv80 일 열 기능 설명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는 이 열 시트와 외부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